저 오늘 인생 다큐 찾았어요. 넷플릭스 어른 김장하 보셨어요? 문형배 재판관의 스승이라 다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김장하 선생은 본인이 한약방을 하며 번 돈으로 1000여 명의 학생에게 장학금을 전했습니다. 그 장학금을 받은 학생들은 지금 사회 곳곳에서 대단한 족적을 남기고 있는데요. 장학생이었던 한 분이 인상 깊은 말을 하더라고요. 중요한 선택 앞에서 늘 생각해요. 김장하 선생님께 부끄럽지 않은 선택인지. 그 말을 들으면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. 나에게 지표가 되는 사람은 누군가, 또 나는 누군가의 지표가 될 만한 삶을 살고 있나. 흘러가는 대로 바쁘게 살다 보면 이게 맞나 싶은 생각 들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흔들리는 나를 바로 세워줄 지표가 필요한 것 같아요.
내가 장학금을 받고도 특별한 인물이 뭔데 죄송합니다. 내가 그런 걸 바라는 건 아니었어요. 우리 사회는 평범한 사람들이 지탱하고 있는 거다.
예.
사부작 사부작 꼼지락 꼼지락 그리 걸어가면 돼.